와, 와, 와. 어.
안녕하세요.
쓰리가 왔어. 이쓰리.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?
나?
뭐야?
이쁘게 하고 오라고 했잖아.
내가?
아닌가?
언제?
<laughs>
오늘 나 이쁘게 하고, 오늘 이, 나 이쁘게 하고 왔다? 응.
아, 이쁘냐? 아, 똑같은데?
아닌데 나름 좀 화장을 신경 쓴 것 같은데? 약간 그 나는 원래 이쁜데?
어? 어? 너도. 나도.
진짜 나처럼 눈물.
너 좀 모으면 안 돼?
어?
좀 모아 좀.
남자는 원래 그래.
아니 근데 되게 평평한 거 알지?
미안해. 너도 평평해. 너도 여기서 평평, 평면 티비야, 평면 티비. 엘이디 같아.
어, 아닌데? 어, 아닌데? 나 C컵인데?
야 삼십, 삼십오 점.
이슬님 곧 진짜 C컵이 오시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?
아, 와.
아, 안녕하세요.
뭐야 오늘.
아니 오늘 지성님이 좀 의상 신경 쓰라 그래가지고.
어. 지성이가?
응.
역시.
이슬아 갑자기 말이 없냐.
아니
야, 나?
셀리야 이쁘다.
오빠 근데 두 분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알아요?
이슬이도 C컵이라고 기죽지마.
와, 진짜 잘 어울린다.
알아요.
네?
응.
오빠 나 보고 싶어서 이슬님 부른 거잖아.
아, 내가 뭐 다리야?
쓰리를 보고 싶다고?
엠씨인가요?
그러니까 내가 너를 보고 싶어서 얘를 불렀다고?
남순아 혀가 길다.
<laughs>
아니, 얘가 먼저 오늘 오기로 했었어.
진짜요?
그러니까 얘는 약간 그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야 돼.
아 뭐라는 거야!
아, 아, 여기 앞에.
프레임 씌우지 마!
관심이 지한테 조금이라도 벗어나잖아?
아, 진짜.
그러면은 멘탈 나가는 애야. 그날로 삐져.
오빠 근데 오빠 그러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어.
누나 이쁘다.
진짜 셀리님은 치트키야. 유튜브 치트키, 방송 치트키. <laughs> 막대하지 마. 고마워하라고. 잘 해주라고. 싸우지 말고. 응.
맞아, 좀 나한테 잘해줬으면 좋겠다.
그래, 좀 잘해.
어이 개. 아, 내가 오늘 너 하루 종일 카톡 했지. 얘 뭐 얘가 그 주인공이 얘야.
와! 네가 나한테 카톡 해준 게 내가 감사해야 되는 거야? 씨.
뭐 씨?
네가 나 섭외하려고 카톡한 거지 뭐 네가 나를 위해서 카톡한 거 아니잖아. 내가 너한테 고민 상담을 했어, 힘들다 했어, 뭐라 했어.
카톡 이어가더만.
그냥 둘이 잘 어울려요.
안 잘 어울려. 제발. 알았어.
근데 이슬님이 진짜 사람 잘 다룬다. 이렇게 뭔가 손바닥 위에서 딱 이렇게.
아니 근데 오래 알아서 한 오 년 넘게 알아요.
아, 아,
그래서 그때 우결할 때도 봤어요. 돈가방부터 시작해가지고.
어.
아니 근데 돈가 돈가방 너 잘 모르지?
<laughs> 어, 방송 너무 재밌어. 어.
돈가방 사태.
아, 그때 봤지? 그거 봤잖아.
그냥 돈 돈가방.
그때 들었잖아.
그러니까 나를 선택할 건지.
어디가 돈인데요?
돈가방 얘가 그거 한 거야 그거.
그게 좀 당황.
아, 저 나 지금 구질구질하다. 근데 얘기할 때마다.
어, 진짜.
근데 구질구질한데 어쩔 수 없어.
나 진짜 이 이야기 좀 진짜 했으면 좋겠어.
억울해. 씨발. 억울해.
근데 오빠 팩트만 말해줄까?
아, 뭐
그것 때문에 잘 된 것 같아.
떡상했지.
헬파티 도와드릴게요. 이 타이밍에 남순님이 한 분 골라서 갈깁시다잉.
아, 두통 아, 두통이요?
와, 진짜 죽통을 맞아야 돼. 진짜.
아, 내가 맞을게.
너가 맞아야지.
내가 왜? 내가 받았으니까?
짝소리가 나든 쪽소리가 나든 야무지게만요.
응.
그걸.
난 둘이 사귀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우결하지 않았어요?
저는 두 분이 사귄 줄 알았어요.
나 여자친구 있잖아요?
아, 진짜요?
나는
아니 근데 남이슬 했잖아.
진짜. 그거 이십사 시간 한 번이었는데,
이십사 시간.
아, 그 한 번 한 거예요?
어, 어,
예.
음.
그때는 이십사 시간 아무도 안 했을 때지.
어, 어.
역캠들 안 해주려고 그러잖아.
뭘 안 해주려고 그래. 다 해주려고 줄 섰었는데.
잠방, 잠방 그때 누가, 누가 해준다 그랬어. 누가 해준다 그랬는데, 누가 해준다 그랬는데.
월초니까 네가 일반이니까.
어.
둘이 대화 그만해요. 질투나요.
아, 죄송해요.
뭔
아.
<laughs>
셀리의 말과 행동을 살펴볼 때 아직도 남순이를 못 잊은 것 같다. 하나, 둘, 셋. 어, 뭐야 너는?
잊진 못하죠. 사람 뇌가 있는데.
어, 되게 솔직하시다.
못, 잊- 못 잊었어? 나를?
그쵸? 어떻게 잊어요?
좀 잊어라 좀. 아, 안 지겹냐?
어디가 좋아요?
좋은 점은 밥 잘 사주고
음.
아, 돈내 오빠.
별풍 잘 쏴주고.
그냥 밥 내가 다 샀어. 그냥 돈내 오빠 별명 그때 붙은 거야.
오빠, 그때 셀리님은 그러면 찐이었어요?
<clears throat>
네?
전 진심으로 좋아했죠.
진결, 진결이었어요?
응.
어, 그러면, 그러면 이용한 거야?
난 진짜 좀 좋아했지. 그치, 오빠는 이제 나를 유튜브 각으로 이용.
이요 아니
받아주는 게 한계가, 한계점이 어디 뭐였는데?
재난.
재난민자는 진짜 좀 정 떨어져.
응.
아, 맞아.
응.
아니. <laughs>
아, 진짜로. 아니, 제가 예전에 커피를 마신 적이 있는데 사십오 개인가 있더라고요.
아니 뭐, 안 보게 돼 있어.
셀리님이.
<laughs> 보여주지 않았어.
<laughs> 아, 보여주지 않았어요.
이거 어, 이 새끼 일부러 엠에스지씨네.
확인 안 한 거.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, 아니야.
내가 언제 보여줬어?
오빠가 보여준 게 아니고, 보였어.
보였어?
보였다고. 사십오 개 정도가.
아니야 오늘 아 그러지 마. 어 해.
싫어.
어? 어 오케이. 화해.
아, 빨리 악수해요. 악수해. 악수해.
어, 얘한테만 뭐라고 그래. 나는 괜찮아 지금. 오케이 됐어. 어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. 싸우는 거 아니야. 한때는 찐텐은 남순이 좋아한 적이 있었다. 하나 둘 셋.
오. 왜 안 들어?
나는 내가 왜 나를 좋아해.
아니, 이슬님이
어.
응.
남순 오빠를 좋아한 적 있다라고 생각하면 팩트고 아니라고 생각하면 구라지.
아, 어, 그러니까 내 질문이야.
음, 하나 둘 셋. 난 팩트지.
그럴 줄 알아.
난 내가 알지. 맞지? 어, 너 좋았다.
난 내가 아는데 오빠가 날 좋아했어. 나한테 반했어. 미안한데. 나는 근데 오빠 같은 스타일 안 좋아해. 응.
나는 진짜 내 사람 나를 잘 모르는데 나는 진짜 좋으면은 그게 있어.
깐다? 깐다? 사진 깐다?
꺼?
어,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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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그러니까
<laughs> 사진
뭔데?
나는 나는 티가 나고 나는 티가 날 뿐더러 아 그리고 나는 수, 잘 숨겨.
깐다? 어허, 어허. 아, 그래? 나는 안 좋아했어, 오빠. 난 관심도 없었어.
음 절대.
어.
어.
진짜요?
응, 절대.
음.
오. 방송, 방송
다리를 좀?
음 아니.
불안하신가 봐요?
데뷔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?
응. 어, 어떤 거요?
아프리카 데뷔?
<laughs>
<laughs>
맞아 맞아. 그럴 수도 있어. 방송
아니.
아니, 원래 아, 원래 아는 사이였고,
데뷔하려고.
어,
슬, 어, 원,
근데 원래
음,
어.
연기를 하다가 연기가 좀 힘들고 그래서 오빠가 그때 또 불러주고 해서.
음, 음.
음.
음, 그래서 이제 좋아하는 척 연기도.
맞죠. 좋아하는 척하고 이제 맞지.
방송에서요?
맞지 맞지.
방송에서 연기죠? 응.
<laughs> 맞지 맞지.
방송에서 연기, 연기죠.
아니 근데 사적으로 아는 사람들도 뭐 방송 이제 좀 맨날 나가 어 동구 촬영.
응. 어? 아, 괜찮은데?
어 어.
응.
아니 근데 친하게 친하게 지내면서.
나 동공이 작아졌나?